개인 투자자들한테 어떻게 생각하면 큰 이슈일 수가 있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찬반이 막 벌어졌어요. 찬성론은 뭐냐면은 소득이 있는 곳에 과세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평등 과세를 위해서는 돈을 벌었으면 세금을 내야 된다라는 이제 입장이 하나가 있고, 이게 입법 시에도 이제 주된 논리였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한 반대론은 뭐냐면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데 앞으로 국내 상장 주식에 대해서 이렇게 양도차익을 매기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해외 주식을 투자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해외 주식 투자 같은 경우는 과거랑 크게 달라진 게 없고 이백오십만 원 공제해서 이십이 퍼센트 과세하는 건 동일한데 원천징수하는 부분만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이제 해외 주식은 여전히 이제 세금을 냈는데 국내 주식은 세금을 안 내서 보통 사람들이 세금적인 메리트 때문에 국내 주식 투자하시던 분들이 이제는 국내 주식에 대한 어, 장점이 없어졌다 라고 생각을 하고 다 해외 주식 투자할 거다라는 이제 반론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또 찬성하시는 분들의 입장은 어, 국내 주식에 대해서 금융투자소득세를 부과한다고 해서 해외 주식 투자를 한다는 그런 어, 확립된 어떤 증거는 없다 라는 거죠. 일어난 적 없었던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실증적으로 확인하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고, 여기에 대해서 아니다, 해외 주식으로 많이 어, 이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드는 부분이 대만 사례예요. 대만이 어, 이 금융투자소득세와 비슷한 법률안을 통과시켜서 일정 기간 시행을 하다가 폐지를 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이 법안을 시행한 이후에 대만의 증시가 굉장히 많이 무너졌다고 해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이제 주식시장이 나빠졌기 때문에 금융투자에 대한 자본이득세 부과를 폐지하고 이제, 이제 현재 우리나라처럼 그냥 이제 세금을 크게 부과하지 않는 방식으로 전환을 했다고 하는데, 이런 어, 논거를 또 들고 계시죠. 추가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주식으로 많이 돈을 버는 사람들은, 특히 오천만 원 이상 버는 사람들은 전체 주식 투자자 수의 일 퍼센트 정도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이 일 퍼센트라는 건 어떤 소득이 좀 더 많은 계층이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오천만 원 이상의 주식 투자로 인한 수익을 벌어들이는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이거는 어, 조세평등 내지는 조금 더 돈을 많이 버는 사람에게 많이 과세를 하는 이런 시스템이다. 그래서 이제 사회복지나 전체적인 사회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주장을 하시고요. 반대론자들은 이게 오히려 부자를 위한 세금이다. 부자들이 증세를 하는 게 아니라 일반 투자자에게 세금을 동일하게 매기고 대신 부자들은 감세 혜택을 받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논리는 조금 복잡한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법안이 시행되기 전에는 사모펀드의 경우엔 어떻게 이제 과세가 되냐면요. 사모펀드에서 우리가 주기적으로 배당을 받을 수도 있고 사모펀드를 환매하거나 양도해서 받는 양도차익이 있을 수가 있어요. 주기적으로 받는 배당에 대한 소득은 배당소득세로 지금 종합과세 대상입니다. 배당소득세는 여전히 남아있는데 사모펀드를 환매 청구해서 이제 받는 돈이나 사모펀드를 양, 다른 사람한테 양도해서 벌게 되는 돈의 경우에는 과거엔 이것도 배당소득세였어요. 지금은 이게 양도소득세, 그러니까 금융투자소득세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돈이 많은 사람이 그 사람이 한 해 버는 종합소득세 과세 대상 금액이 십억 원이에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배당소득세까지 더하게 되면 이제 십억 원 플러스 알파가 돼서 이제 최대 세율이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부과가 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십억 원을 넘어서 초과되는 수익까지 이제 다 합쳐서 십억 원이 넘어버리면 내가 뭐, 뭐 근로소득도 있고 사업소득도 있고 사모펀드로 얻은 수익도 있고 해서 다 해서 뭐 십억이 넘었다. 그러면은 그 중에 이제 내가 사모펀드로 벌은 돈이 만약에 일억이다 이렇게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이제 전체 십일억 중에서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세금으로 낼 가능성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일억 원을 이제 사모펀드로 돈을 벌었다고 해도 거기에 이제 사천구백오십만 원은 세금으로 내게 되는 이런 효과가 발생해요. 물론 이거는 제가 지금 공제 금액을 제외한 얘기입니다. 한 가지는 원천징수가 도입된다는 거예요. 해외 주식 투자하시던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세금 신고하고 양도소득세도 일 년에 한 번 냅니다. 근데 앞으로는 우리가 이제 양도소득세 신고하기 전 시점에 이제 일정 기간마다 원천징수를 하게 되어 있어요. 이제 육 개월 기준으로 이제 양도 차익을 계산해서 세금 원천징수를 하게 되는데, 이때 문제는 이제 우리가 여러 개 계좌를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러 개 계좌를 가지고 투자하면 손실이 난 계좌도 있고 이익이 난 계좌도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일 년 단위로 우리가 직접 신고해서 낼 때 또는 이제 다른 데서 신고 대행을 해주기도 하는데, 그때는 이제 다 이제 손익을 다 합산하고 계산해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하고 났더니 뭐 얼마가 됐다. 이제는 한 계좌에서 오천만 원 수익이 났다. 그럼 여기서 우선은 원천징수 먼저 뛰어가는 거예요. 마이너스 된 데서는 세금 안 뛰어가겠죠. 일 년 뒤에 보니까 어, 과세기간 다 도과하고 나서 보니까 어, 이 사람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빵원이네? 그러면 그때 환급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분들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내가 먼저 냈다 다음에 받는 건데 무슨 상관이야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주식 투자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백만 원 가지고 있다가 이게 불어갖고 이백만 원이 됐어요. 이백만 원이 된 데서 다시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사백만 원이 되잖아요. 근데 백만 원 됐다가 이백만 원이 됐고 거기서 만약에 세금을 얼마를 떼어갔어요. 백만 원 번 데서 이백만 원이 된 거에서 다시 세금이 어, 오십만 원을 떼어갔다. 백오십만 원이 되잖아요. 한 계좌에선. 원래는 이제 다 합산하면 그대로 이제 세금 떼어갈 게 없는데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된 데서 다시 백 퍼센트 나봐야 삼백만 원이죠. 근데 우리가 한 푼도 세금 안 뗐을 때 이백만 원에서 백 퍼센트 나면 얼마예요? 사백만 원이잖아요. 백만 원 정도가 지금 손실이 당장 나게 되는 거잖아요. 내년에 내가 환급을 받더라도 이만큼 내가 더 벌 수 있는 만큼은 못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뭐라 그러냐면 복리의 효과를 못 누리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원천징수를 하는 것 때문에 복리의 효과를 못 누린다라는 반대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반대론도 있다라는 부분 한번 추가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요즘에는 이제 배우자한테 양도를 해서 이제 세금을 좀 적게 내려고 하는 경향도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막 엔비디아가 상승 중에 있는데 내가 어, 내 배우자한테 양도를 해요. 그러면 그 양도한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이 양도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매겨지게 되고, 이 배우자분이 만약에 그거를 이제 판다 그러면은 양도 받은 금액에서 매각한 시점이 다음날 팔았다, 뭐 또는 일주일 뒤에 팔았다. 양도 받은 시점이 이제 취득가액이고 일주일 뒤에 팔면은 그렇게 많이 상승 안 했겠죠. 그 상승분만큼만 세금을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앞으로 변해서 무조건 일 년을 들고 있어야지 되는 걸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배우자한테 증여를 하고 그 증여분을 배우자가 양도를 하면 일 년 사이에 팔면은 그냥 내가 가지고 있, 있던 가격, 취득가액 기준으로 이제 세금을 납부할 수밖에 없고, 만약에 일 년이 지나면 그때는 이제 내가 증여했던 그 증여 시점의 가액과 실제 이제 양도 시점의 가액 사이의 차액만큼만 세금을 내게 되는 이런 이제 구조로 변경된다는 점이 한 가지가 있고, 그 사모펀드의 경우에는 이제 오히려 부자에 대한 과세가 아니라 부자 감세다라는 이제 논리도 있기 때문에 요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금융투자소득세가 부과가 된다, 과세가 된다. 그러면은 십억 원하고 삼억 원이 분리과세가 돼요. 삼억 원은 무조건 금융투자소득세로 이제 과세가 되는 셈이거든요. 요거는 이 그룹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백오십만 원을 뺀 나머지에 대해서 과세가 되겠죠. 삼억 원 빼기 이백오십만 원 하면 삼억 원 미만이죠. 거기다가 이십이 퍼센트가 곱해지게 되겠죠. 요만큼이 이제 세금으로 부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에는 이제 돈을 되게 많이 버시는 종합소득세 과세 대상 중에서 가장 높은 티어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사모펀드로 벌어들인 수익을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세금을 낼 가능성이 있었는데 이게 확 줄어든 거죠. 무조건 분리과세가 되다 보니까 이십이 퍼센트 내지는 아무리 많아봐야 이십칠 점 오 퍼센트의 세금을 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은 사모펀드에 가입을 해서 그걸 통해서 배당을 받게 되면은 이게 양도차익에 해당하기 때문에 사모펀드에 가입을 해서 양도차익을 받게 될 때 오히려 더 적은 금액의 세금을 내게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오히려 세금을 적게 내는 거 아니냐. 근데 일반 개인 투자자들, 우리가 소위 개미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백오십만 원 내지는 오천만 원을 공제한 나머지에 대해서 이십이 퍼센트 내지는 이십칠 점 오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하게 되니까 이거는 과세상에 오히려 문제 아니냐. 왜냐하면 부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 감세가 되고, 아니 이 개인 투자자들 중에 주식을 통해서 이제 자산을 증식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세금이 영이었다가 갑자기 많은 금액의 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과세 형평이냐라는 반대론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요즘 이것 때문에 굉장히 찬반 투쟁이 되게 많고, 그리고 막 입법청원에서 금융투자소득세를 폐지해달라는 청원도 많이 있고, 또 그 이후에 이십일 대 국회 이제 출범했죠. 금융투자소득세 폐지를 위한 입법 법안도 지금 제출이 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논란이 많은 법률이다. 이 부분 조금 말씀드리고 싶었고, 특히 피해를 본다고 하기 뭐하지만 과거와 되게 많이 달라지는 부분들이 이제 채권 투자하시는 분들일 것 같아요. 채권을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채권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이제 은행 예금 비슷하게 계속해서 이자가 나와요, 주기적으로. 그리고 채권은 근데 예금 상품하고 다르게 이 채권에 대한 가격 자체가 변동합니다. 가격이 시장의 수요에 따라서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해요. 물론 주식만큼의 그런 높은 비율의 변동성은 없, 없지만 가격이 조금 올랐다가 조금 내렸다가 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돈이 되게 이제 많은 또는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예금보다는 요즘엔 채권을 많이 선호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채권과 관련해서 이자 소득은 여전히 그 금융투자소득세 대상이 아닙니다. 이제 종소세라고 해서 종합소득세 과세 대상이고, 여기서 이제 이자가 아니라 채권 양도했을 때 발생하던 수익 있잖아요. 주식과 마찬가지로 채권 양도 수익도 과거에는 비과세였거든요. 채권 양도 수익 같은 경우는 이제 세금을 내게 될 예정이에요. 금융투자소득세가 이제 시행이 되면 채권을 옛날엔 팔았을 때 뭐 예를 들면 천만 원을 벌고 이자 수익을 천만 원을 얻었다라고 하면 천만 원에 대해서는 이자 소득세를 내지만 천만 원의 양도소득에 대해서는 세금을 안 냈죠. 법이 시행이 되고 나면 이 천만 원에 대해서는 이백오십만 원을 공제한 나머지 이십이 퍼센트에 대해서 세금을 납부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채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복잡한 부분이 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채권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보통 되게 큰 금액으로 투자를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안정적으로 이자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 가격이 올랐을 때 팔아서 이제 양도 차익도 얻을 수 있고, 그래서 뭐 일타쌍피잖아요, 어떻게 생각하면. 그래서 이제 예금 같은 효과를 누리면서 또 이제 양도 차익까지 얻기 때문에 굉장히 큰 금액의 현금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투자했는데, 앞으로는 이제 개인이 채권을 사는 경우가 굉장히 적어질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또 이제 불평등하다라고 이제 주장하시는 분들, 금융투자소득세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을 양도한 개인에 대해서는 세금이 부과가 되는데, 법인하고 이제 외국인의 경우에는 달라요. 외국인은 우선 과세 대상이 아니고, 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이제 세율이 다릅니다. 법인은 이억 원 이하까지는 십 퍼센트, 이억 원 초과 시 이십 퍼센트의 세율만 부과가 돼요. 그러면 개인 투자자가 이제 만약에 주식 투자를 해서 일억을 벌었다라고 하면 오천만 원 공제한 나머지 오천만 원에 대해서 이십이 퍼센트가 과세가 되는데, 법인을 설립해서 이제 만약 일억 원의 주식을, 주식 양도 차익을 얻었다라고 하면 이억 원 이하 금액이기 때문에 십 퍼센트밖에 세금을 안 내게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과세 형평이 있다, 문제가 있다라는 이제 이야기가 있고, 특히 뭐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이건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아, 우리가 국민연금 들어갔는데 국민연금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기관 투자자잖아요. 세금을 우리가 계속해서 연금을 넣는데 국민연금 가입했는데 세금까지 또 가져가시면 나중에 우리가 나이 들어서 받을 수 있는 국민연금 금액이 되게 적어지잖아요. 이런 고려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어, 세금을 내면 안 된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기관에 대해서는 이 금융투자소득세가 적용이 안 됩니다. 근데 외국인은 그럼 왜 그러냐? 외국인 투자자가 이제 위축이 되면 안 되잖아요. 우리나라 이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된 가장 뭐 근본적인 원인 중에 하나는 외국인들이 많이 우리나라 시장을 선호하지 않기 때문인데, 외국인 투자자들이 지금보다 더 안 들어온다. 그럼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진짜 문제가 생기겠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에 대해서는 또 금융투자소득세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측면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랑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법인 사이에는 차별이 존재한다는 건 사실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반대를 하는 어, 견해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정리하면 금융투자소득세와 관련된 논란이 굉장히 많이 있고, 지금 정부 여당에서는 우선 폐지를 하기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어쨌든 국회를 통해서 이 결정이 모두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야당까지도 협의가 돼야 이게 폐지가 실제 될 텐데요. 야당인 민주당에서는 지금 의견이 두 가지로 갈라지고 있어요. 유예를 하자는 의견과 그냥 시행을 해야 된다는 의견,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이게 시행이 되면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이제 찬반이 많이 갈라지고 있고, 찬성하시는 분들은 소득의 형평성 내지는 이제 소득이 있는 곳에 과세를 해야 된다라는 이제 어떤 원칙, 그리고 어 우리나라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세금이 어 부족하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까지 세금을 다 납부를 해야 된다라는 이제 견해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원칙론이고 되게 맞는 말이죠. 근데 반대론의 입장에서는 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굉장히 나빠질 거다라는 이제 견해, 그리고 해외 주식시장으로 많이 투자자들이 이동할 것이다 라는 견해, 그런 것들이 있고, 또 과세가 오히려 불평등하게 이루어질 거다, 내지는 이제 부자들 사모펀드의 경우에는 세금 감세 효과가 오히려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한테 좋지 않은 법률이다라는 견해도 있다라고 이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일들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구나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이든 아니든 우리 생활에 이제 밀접한 법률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번에 더 재밌는 주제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